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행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춘천시 서면에 위치한 금산리 토지입니다. 감정가가 육천사백칠십일만 원 정도, 이번 입찰가 사십구 퍼센트인 삼천백칠십만 팔천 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한 적이 한 번 있는데 지금 가격이 사십구 퍼센트로 떨어져서 가격 메리트가 있는 물건입니다. 이곳 주변이 시세가 평당 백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하니 지금 감정가 평당 백삼십만 원에서 반값으로 육십만 원 선에서 형성되어 있는데 이 정도면 가격이 좋습니다. 전체 백 평 정도 되는 토지의 이분의 일 지분으로 오십 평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곳 금산리는 춘천 서면의 박사마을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곳이 명당자리라고 하네요. 그래서 전국 박사마을 세 곳이 있는데 그중 하나입니다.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동네가 조용하고 햇살도 잘 들고 그냥 분위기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특히 이쪽에 춘천 서면대교가 계획되고 있는데 이 대교를 통해 서면하고 레고랜드를 통과하면서 춘천 시내로 접근이 아주 좋아지기 때문에 춘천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동네 주민들의 염원이나 춘천시의 입장이나 여러 면으로 봐도 이 서면대교는 건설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렇게 된다면 이쪽 서면이 지금보다 발전이 할 것이고 동네가 카페나 전원주택들이 들어오기 좋은 곳이라 지금 투자를 하셨다가 나중에 개발이 될 때 시세 상승으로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 예로 조금 옆에 토지가 지금 서울권 등에서 평당 사백만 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투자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이건 좀 과한 것 같고 그럴 바엔 그것보다 더 좋은 이곳을 평당 육십만 원 선에서 낙찰받고 수익 보는 게 훨씬 똑똑한 투자가 될 것 같네요. 토지이기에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준비하셔야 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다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이 타경 오오일구삼 전입니다. 감정가가 육천사백만 원 정도가 넘고 이번 입찰가 사십구 퍼센트인 삼천백칠십만 팔천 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오십 평 정도 나오고 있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지분 매각 맹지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 가압류 강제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는 없어 보이고요. 임대차도 없기 때문에 지금 임대차 기록도 신경 쓸 것은 없어 보입니다. 디스코 사이트로 지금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면 지금 본건이 이쪽이고요. 주변에 이십 년도 백사십만 원, 백사십오만 원, 삼백만 원, 뭐 칠십만 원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는 이쪽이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가 평균으로 형성되어 있다고 보고요. 좀 더 좋은 곳은 좀 더 가격이 높은 곳들도 있는데 이쪽이 아무래도 토지이다 보니까 가격이 편차가 좀 있습니다. 이쪽 지역은 춘천시에서 서북쪽에 향한 곳에 서면이라는 곳이고 이쪽이 동네가 조용한 동네고 굉장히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쪽이 춘천에서 가려면 이쪽을 멀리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춘천대교가 이쪽을 중도하고 춘천시를 연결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쪽 서면 쪽으로 해서 서면대교가 건립되는 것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춘천시에서 바로 가기도 좋고 관광하시는 관광지도 오셨던 분들도 서면으로 관광을 가기에도 좋기 때문에 이쪽이 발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춘천시에서도 이쪽이 만약에 서면대교가 발달이 된다면 이 카페라든가 지금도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는데 애니메이션 박물관이라든가 첨단 문화산업단지도 있고 해서 이쪽이 연결이 되면 관광하러 사람들이 갈 것이기 때문에 카페라든가 음식점 아니면 전원주택들이 좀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 공간들을 생각을 한다면 이 앞으로 서면대교 완공이 되고 후에 춘천이 지가가 상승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미리 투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서면 금산리에 위치한 토지고요. 현황 용도는 전으로 사용하는 용도인데 지금은 활용을 안 하고 있는 휴경지 같은 상태로 있는 상태입니다. 이 주변은 조용한 마을로 예전 그 주택들이 조금 있고 농사를 짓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 저쪽 앞쪽으로 보이는 곳이 의암호 쪽으로 레고랜드가 있는 방향입니다. 그쪽 큰 길에서 좁은 도로를 통해서 들어오는 그 길 쪽에 있고요. 이 앞에 보이는 비닐하우스 옆에 있는 저 나무 앞에 있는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필지 주소는 금산리 팔팔공 다시 팔이고요. 지금 전체 면적이 지분으로 오십 평 정도의 지분이 있는 물건으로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드론 영상과 그리고 지적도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전체 이곳은 농사를 짓지 않고 휴경지로 있는 모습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 길로 지금 한동안 농사를 짓지 않은 흔적들이기 때문에 지금 풀이 많이 자라 있는 상태고요. 여기는 관리가 안 되고 해서 농사를 한동안 짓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요 앞에 나무 앞쪽으로 있는 필지고 오십 평 정도의 지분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쪽 앞에 건물 있는 쪽으로 큰 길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들어오면 되고요. 저 건물 있는 데가 지금 새롭게 서면 쪽에 핫도그 맛집으로 있는 곰치 핫도그 있는 그쪽 방향입니다. 그쪽에서 조금만 들어오면 되고요. 이 위쪽으로 가게 되면 조금만 올라가서 강원 애니메이션 고등학교가 있고 금산 초등학교도 바로 앞쪽에 있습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